여기는 Ha-Im Let Me Know 채널입니다. 반갑습니다. 마이민은 아프리카TV BJ이자 유튜브 크리에이터입니다. 2019년 12월 7일 첫 방송을 시작하였으며 최고 시청자는 2726명, 별풍선은 44여 개를 기록했습니다. 2020년 2월 21일 남순과 첫 만남을 가진 합방 방송이 진행되었고 그 콘텐츠는 남기사가 간다였습니다. 2020년 4월 18일에는 남순과 함께 고속터미널에서 야방을 진행하며 먹방 및 리액션 방송을 하였습니다. 2020년 7월 2일에는 봉준과 남순의 주먹이 운다 콘텐츠에 게스트로 참여했으며 7월 21일에는 철구와 합방 방송을 진행했습니다. 2020년 12월 7일에는 아프리카 방송 1주년을 맞이하였고 12월 24일에는 아프리카 방송 신인상을 수상했으며 토크 BJ여 부문 대상 후보로도 올랐습니다. 같은 날 시상식 이후 항상 해시태그 김성태 방송의 남순, 김시원해요와 함께 게스트로 참여했습니다. 2021년 1월 3일에는 남순과 함께 꽃갈비찜 홍보 방송 및 사주 방송에 참여하였습니다. 2022년에는 남순이 이끄는 아프리카TV 스타대학 NSU의 유스 멤버로 가입했습니다. 친구의 너 얼굴 예쁘니까 한번 켜봐라는 말에 반신반의하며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철구, 남순과 함께 이틀 연속 10만 방송에 출연한 네 번째 BJ입니다. 중 고등학교는 캐나다에서 졸업하였고 해밀턴에서 6년 거주했습니다. 한국에서 대학교를 다니다가 전공이 본인과 맞지 않아 자퇴하였습니다. 방송 초기에는 BJ 활동을 응원해주는 1년 반 사귄 남자친구가 있었으나 헤어졌습니다. 일상에서 사용하는 핸드폰은 아이폰 13이고 야방 전용 핸드폰은 갤럭시 S21 울트라입니다. BJ 중에서는 남순, 강만식, 주보리, 채보미, 광민선, 맞박인터넷 방송인 임선비와 친합니다. BJ 활동 중 연예기획사에서 좋은 조건의 계약 오퍼가 있었으나 본인이 거절하였습니다. 개그맨 이상준의 16살 연하 아내 컨셉으로 주간 이상준 유튜브에 출연하였고 배우 이장우와 웹드라마 촬영을 하였습니다. 쌍둥이 남동생이 있으며 본인 방송만의 인사용어로는 마이루미우미 응리을가 있습니다.